안녕하십니까, 다산다무역 김유진입니다. 지금 이천구 년식 소나타 차량 앞에 있는데요. 지금 외관은 검정색의 차량이고, 지금 보시면은 다른 별다른 문제는 없는 차량이에요.
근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수출은 사고랑 상관없이 다 나간다고 하는데 그게 상관이 없는 게 맞나요?
네. 네네. 네네. 이게 나라마다 틀린데, 리비아로 나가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 소나타 차량은 단순 교환이나 외관에 다른 별다른 문제만 없으면은 감가는 전혀 되진 않아요. 되진 않은데, 보시면 이제 뭐 골격사고, 이제 휠하우스, 이제 필러 부분이나, 여기 한번 와보시겠어요? 여기가 A 필러라는 곳인데 여기 스팟 자국들이 다 살아 있어야 돼요. 이런 부분이 살아 있어야 되고, 얘네가 제일 많이 보는 부분이 이제 뒷 휀다죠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. 이런 부분만 없으면 전혀 문제될 건 없죠. 확실한 건 폐차보다는 금액 더 잘 나옵니다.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많은 문의 주십시오.